게이트에 부딪혀서 여기가 깨진, 요건 이제 떼우는 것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에 밀려서 이 엣지 이 부분이 살짝 여기, 예.
네.
최대한 잡을 수 있는 만큼만 좀 잡아주실 수 있는지, 예, 이 튀어나온 것만 조금 잡아주실 수 있는지.
아이씨, 이거 휘었네. 제가 봤을 때 심재가 각이 꺾인 거라서 심재 안에 크랙이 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복구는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휘어는 볼게요.
어차피 이제 요 스키는 시합용으로는 못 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못 쓰고 연습용으로라도 원활하게 좀 쓸 수 있게.
그렇다고 봐야죠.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요?
네, 훨씬 나아졌죠.
네네.
나아졌는데 이미 이 부분이 충격이 갔어요.
네. 네.
근데 이쪽, 이거 바깥 엣지만 쓰시면 한동안 쓰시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네네. 눈이 들어가면 이거 벌어질 것 같아요, 탑이.
그렇죠. 피텍스로 그냥 떼어드릴게요. 왁스 안 하세요?
아, 이제 해야죠.
이거 지금 이 스키 저 평탄이 안 좋아요. 턱이 있잖아요.
엣지에 단자가 있다고요?
예, 네네. 기문을 타는 쪽에는 아무래도 눈이 딱딱해서 Hand Repair Pistol HRP, 그래서 저희 그냥 일반적으로 총이라고 합니다. 피텍스 롤이 달려있고 열을 받으면 이 앞에 부분이 열이 되어서 방아쇠를 당기면 사출이 돼서 나와요.
그 캔들이라는 방식에 이제 불을 붙여가지고 하게 되면 이 피텍스 소재가 플라스틱이 이 고무 소재가 다 타서 연소가 된 게 떨어지기 때문에, 예, 탄화되기 때문에 잘 붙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탄화되기 때문에. 네.
근데 얘는 열을 가해서 그 성질은 그대로 냅두고 아예, 그렇죠.
녹여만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접착력이 더 좋은 거예요. 완전 순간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접착력으로.
예. 핸들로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빨간불에 녹이면 100% 탄 거기 때문에 탄성이 떨어져요.
네.
파란불이 나온 상태에서 붙이시면 오래 가요. 얘를 불 붙여서 높이 들지 말고 베이스에 가장 가까운 쪽에 놓았을 때 파란불이 나와요. 근데 계속 파란불만 나오면 꺼지니까 가급적이면 거의 90% 파란불에서 녹이시면 좀 더 강도가 좋습니다. 빨간불이 나오면 100% 타버린 거예요. 예.
벌써 딱 견고하게 붙었네요.
스키장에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다. 그럼 뭐 응급처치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응급처치는 없습니다. 수리실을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시장 안에 수리실이 있으니까 글로 가시면 돼요.
용평은 어디가 좋습니까?
용평에서 2시간 운전하시면 스노텍이 가깝습니다.
네. 이건 아드님 스키십니까? 아, 따님. 네.
이 부분이 재질의 차이 때문에 그냥 떨어지면 또 떼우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수리를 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니까. 떨어지면 그때 가서 잘라내고 다시 붙이는 게 낫죠.
이 방수 좀 효과 좀 보려면, 네,
그래서 매니큐어로 칠하세요라고 했던 얘기는 제가 얘기한 건데, 일반적으로 색깔 내기가 매니큐어가 가장 쉽잖아요.
네,
에나멜 성분이 방수 성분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덧방을 하는데, 기왕이면 색깔까지 맞추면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매니큐어 칠하라고 제가 한 십몇 년 전서부터 그 얘기를 했는데 본질을 잊어버리고 <laughs> 투명 매니큐어를 칠하라고 자꾸 그래서 왜 그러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